그러니까 허리가 구부러지면 가슴도 같이 구부러진지 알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허리가 구부러져도 내 가슴을 up을 살짝 하면 허리만 구부러졌을 뿐이지 가슴은 절대 구부러지지 않는다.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. 이게. 음. 이걸 토대로 해서 이 가슴업 호흡, 횡격막 호흡이 곧 <clears throat> 가슴업 호흡이 된다. 어. 그러면 평상시에 걷거나 뛰거나 뭐 할 때 가슴 up만 하시고 걷고 앉아있을 때도 어? 허리를 바짝 세워갖고 앉는 게 아니고 허리는 나, 가만 놔두고 목도 가만 놔두는 거예요. 가슴 up만 하면 허리는 허리대로 안정되고 경추, 이 목은 목대로 안정되고 항상 공부하는 수험생들 똑같아요. 공부하잖아. 책상에서, 도서관에서. 이럴 때도 이게 사람이 의식적으로 등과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가슴이 같이 구부러진다. 등과 허리는 구부러졌대 가슴만 이렇게 가슴만 살짝만 up이 되면 이 산소 전달되는 게 엄청나게 틀려집니다. 어, 하여튼간. 음. 그래서 <clears throat> 횡격막 호흡을 일상생활 이십사 시간 내내 수면 중에도 할 수 있는 가슴호흡. 그러면 주무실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우리가 주무실 때 여기다 베개를 베요. 어? 근데 베개를 베는데 베개가 어, 가끔 가다가 이제 비강이라든가 여기 비염이 있고 축농증이 있고 막 그러신 분들은 이제 베개 이제 사용도 되게 뭐 어? 과학적인 인체적인 베개를 사용한다 그러는데 베개를 할 때 너무 뒤, 제껴져도 솔직히 안 좋지만 너무 이렇게 턱이 당겨지게 또 베개를 사용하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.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? 우리가 베개만 베는 게 아니고 여기 경추 빼고 요 흉추라는 데 있어요. 흉추. 흉추에 너무 두꺼운 베개 말고 한 요 정도? 요 정도 되는 베개 한 요만큼 한 삼십 센티미터나 요 정도 되는 거를 항상 여기 우리 승모근이라고 하는데 여기 흉추를 여기다가 살짝 대주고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반듯하게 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옆으로, 그거는 그냥 반듯하게 누워서, 그러니까 너무 높으면 안 돼요. 살짝 여기다가 흉추에다 살짝 대주면 이 가슴이 살짝 들린 상태에서 주무시게 된다고. 이렇게 되면 거의 보통 주무시는 게 아까 정, 저기 그래도 가장 보편적인 시간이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, 열 시간이라 했잖아요. 그 시간 동안 주무시는데 내내 호흡이 이 코로만, 히, 저기 저, 어? 이 비강으로만 정말 들숨날숨이 잘 됩니다. 이, 요 흉추 요 부분에다가 요만한 요 정도, 요 정도 두께의 벽에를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거를 여기에다가 살짝만 얹고. 근데 이게 만약에 사람의 척추 라인에 그, 저기, 그 생김새대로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. 불편하면 약간 옆으로 돌려갖고 될 수도 있고, 어, 그거 맞춰보시면. 그러니까 여기서 관건은 벽에를 대는데 불편하면 안 돼요. 여 등에다가, 이 흉추에다 벽에 대는데 불편하시면 안 되고, 그래서 자기 몸에 안 불편할 정도로 해갖고, 그러면 뭘 느끼냐? 이 가슴이 살짝 들려서, 어, 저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그 각도가 나온다고요. 그게 핵심입니다. 내가 뭐라 했어요? <clears throat> 횡격막 호흡을 잘하기 위해서는 가슴 up이 돼야 된다. 근데 과도한 up이 아니고 살짝만. 그러면 벌써 이 가슴이 열렸다는 건 폐가 엄청나게 열리고, 폐가 열렸다는 거는 엄청난 산소를 계속 들숨날숨이 용해진다. 예. 그런데 이게 어쨌든 간에 가슴 up. 그런데 여기서 또 관건은 뭐냐? 수면, <clears throat> 수면 중에는 이것도 아무나 따라하시면 안 되지만 코숨.